Sealed with a righteous kiss, a dateless bargain too engrossing.
멀티미디어의 참맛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아니라 바로 모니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감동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모니터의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 크크크. 그중 씨알티와 LCD 모니터가 있는데요. 덩치만 크고 전력 소비가 많은 씨알티 모니터보다는 공간 효율도 좋고 전력 소비도 적은 LCD 모니터를 대부분 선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중에 출시된 너무나도 많은 LCD 모니터, 쉽게 선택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그래서 저 연희가 어떤 녀석이 내 눈에 적합할지 지금부터 콕콕 찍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go go! 모든 PC 부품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엘시디의 경우 그 구입 용도에 맞는 선택이 정말 중요하겠죠? 그중 일반적으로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 십구 인치와 이십이 인치 모니터일 텐데요. 특히 이십이 인치 와이드 LCD 모니터는 올해 초 출시한 윈도우 비스타와 멀티미디어화라는 바람을 타고 주력 제품으로 자리를 다지고 있었죠. 대부분 티엔 패널을 사용한 이십이 인치 와이드 LCD 모니터는 이십만 원대 초반부터 삼십만 원대까지 다양한데요. 해상도도 넓어서 두 개의 인터넷창을 띄울 수 있어 저는 이렇게 shopping을 하면서도 영화를 같이 본답니다. 호호호. 적진 돌격! 여기에 빠른 응답 속도로 스페셜 포스와 같이 화면 전환이 빠른 게임이나 동영상에서 눈의 피로를 덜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시야각이 조금 떨어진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같은 콘솔 게임기나 에이치디 영상을 즐길 예정이라면 이십이 인치보다는 형님뻘인 이십사 인치 와이드 LCD 모니터를 추천합니다. 이십이 인치 와이드 엘시디와 달리 이십사 인치 와이드 엘시디는 full HD 영상을 맛볼 수 있어 에이브이 매니아뿐만 아니라 넓은 작업 영역이 필요한 쓰리디 그래픽 디자이너나 고화소의 digital 카메라를 사용하는 유저에게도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답니다. 단, 멀티미디어 환경을 고려해 구입하실 분들은 몇 가지 체크할 사항이 있는데요. 해상도가 매우 높은 영상과 음향을 케이블 하나로 송수신할 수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있는지, 추후 블루레이나 에이치디 디브이디 같은 암호화된 컨텐츠를 감상하기 위한 에이치디씨피 기능도 지원하는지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에이치디엠아이는 현재 출시되는 메인보드나 그래픽카드에 점차 기본 단자로 장착되고 있으니 향후를 생각한다면 아무래도 있는 것이 더 좋겠죠? 두근두근 콩닥콩닥. 새로 구입한 모니터를 설치하고 사진을 감상하던 중 불쑥 나타난 화면의 빨간 점, 버럭!
바로 LCD의 천적 불량화소입니다. 민감하신 분들의 경우 상당히 눈에 거슬리는 부분인데요. 이런 분들을 위한 무결점 제품도 있답니다. 짜잔! 무결점 제품이란 제조사에서 보증한 불량화소가 전혀 없는 제품으로 가격은 무결점이 아닌 제품보다 몇만 원 비싼 편인데요. 하지만 꼭 무결점이 아니더라도 불량화소에 따라 교환이나 에이에스 정책이 업체마다 다소 차이가 있으니 구입 전 확인은 필수! 그 외에도 LCD 모니터는 pivot이나 swivel, tilt 등 기능 여부에 따라 여러 제품으로 구분됩니다. 모니터를 구십 도 회전시킬 수 있는 pivot은 전자출판이나 문서 작성 시 용이하며 좌우로 회전시킬 수 있는 swivel 기능 역시 잘 활용하면 보다 편안한 자세로 모니터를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답니다.
네, 모니터를 구매하실 때 스펙을 가장 많이 참고하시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시야각하고 응답 속도에 대한 스펙을 어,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응답 속도는 빠를수록 동작은 깨끗해집니다. 하지만 어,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한 팔 밀리세컨드 내외의 스펙을 가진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시야각의 경우에는 광시야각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백칠십팔 도라고 쓰여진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제대로 구입한 모니터, 열 컴퓨터 안 부럽다! 여러분들 공감하시나요? PC 모니터, 단지 피씨의 부속품이 아닌 내 눈을 책임질 가장 중요한 녀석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모니터 선택에 후회가 없길 바랍니다. 참참, 너무 모니터만 바라보고 있으면 눈에 해롭다는 거 잘 아시죠? 저 연희처럼 이렇게 가끔씩 눈 운동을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